창세기 이 장 우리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교독을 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가라사대 사람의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어떻게 이름을 짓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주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일컫는 바가 곧 그 이름이라. 아담이 모든 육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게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가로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칭하리라 하니라. 네. 마스크 벗어도 되죠? 네. 자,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주시고자 했던 것이 우리의 있는 본문에 보면 돕는 배필을 주고 싶어 하십니다. 그래서 돕는 배필을 지어주리라는 그 마음을 십팔 절에서 보여주시고요. 그리고 이십 절에 한번 똑같은 단어가 더 나와요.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십구 절에 뭐가 나오냐면 아담이 그 동산에 있는 여러 짐승들과 또 새들의 이름을 짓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굳이 이 아담의 이름 짓는 것을 성경에 기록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한때 가져보면서 어, 이 돕는 배필과 관련하여서 큰 은혜를 받았던 적이 있고 그것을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하나님의 의지는 지금 아담에게 어, 돕는 배필을 주려고 하는 겁니다. 돕는 배필. 두 번이나 그 용어가 나와요. 돕는 배필 나온다 할 때 그 돕는은 우리가 그냥 단순히 생각하고 있는 help 혹은 뭐 어시스트 정도의 그 정도의 돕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돕는다 할 때는 그거 없으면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정도의 엄청난 범위에 엄청난 강도의 그 돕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어로 이것을 보면 에제르란 아마 그 용어를 쓸 것이고요. 그게 영어로 하면 에센셜, 뭐 에센스 정도의 단어가 됩니다. 여자들이 화장품 할 때 에센스가 굉장히 비싸잖아요. 보통 화장품보다 훨씬 더 비쌉니다. 그만큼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주시려고 하는 배필은 어, 아담에게 있어서는 절대적인 존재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중요한 존재를 주려고 하는 거예요. 중요한 존재를 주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십구 절에 이 동물들의 또 새들의 생물들의 이름 짓는 것을 보고서 하나님이 보시는 거예요. 야, 얘가 이름을 잘 짓는구나. 여러분들이 아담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이름을 지을 때 그냥 특징적인 것을 이름을 짓지 특징과 관련되지 않는 것을 이름을 짓지 않습니다. 코끼리, 코가 길구나. 기린, 목이 길다. 뭐 악어 좀 무서워 보이네. 뭐 이 정도의 어떤 특징을 뽑아내어서 이름을 짓고 그 이름을 잘 지었다라고 하나님은 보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돕는 배필을 줍니다. 그래서 자, 십팔 절에 돕는 배필. 여러분, 돕는 배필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십구 절에 이름 짓기가 나오고요. 그리고 이십 절에 다시 한번 돕는 배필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에 하나님께서 아담을 깊은 잠에 이제 넣게 합니다. 이 깊은 잠을 시무언은 성경의 권위와 영감이라는 책에서 비몽사몽 혹은 이상 중에서 이루어졌던 일이라고 말을 하게 되고, 이 부분을 자세히 설명하기를 아담이 그냥 깊은 잠에 든 것이 이, 이를 어떻게 설명하냐면 꿈인 것 같기도 하고 생시인 것 같기도 하고, 그렇다고 해서 깨어난 것도 아니고 또 안 깨어난 것도 아니고 거의 현실과 맞먹을 정도의 수준이라고 이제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보십시오. 하나님은 아담에게 돕는 배필을 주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십구 절에서 이름 짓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십 절에 다시 한번 돕는 배필이 나오고요. 이십일 절에부터 하나님께서 작업을 하시는 겁니다. 아담이 있는데 아담에게서 갈빗대를 취하고 그 갈빗대에 살을 붙이면서 아담과 전혀 또 다른 존재, 자기와 전혀 구별되는 존재를 만들어냅니다. 아담은 그때 생각했을 거예요. 이 자가 과연 누구지? 하나님은 왜 나에게 이런 꿈을 꾸게 해 주었지? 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아담이 이때 그 여자를 보고서 뭐라고 해요, 여러분?
그렇죠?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말하죠. 뭐라고 해요? 남자에게서 나갔으니 여자라 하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아담이 이름을 짓는데 잘못 지었어요. 하나님은 그가 돕는 배필 수준의 이름을 짓기를 원했습니다. 모든 동물들은 이름을 잘 지었는데 여자에겐 이름을 잘못 지었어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괜찮은 표현입니다. 자기 안에서 나왔기 때문에 가장 소중한 뼈, 가장 소중한 살, 그것으로 말하기 때문에 사실은 여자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극찬의 표현입니다. 나를 이렇게 소중히 여기구나, 나를 귀하게 여기는구나 라고 할 수 있을 정도의 좋은 표현이에요. 그런데 내 뼈 중에 뼈, 내 살 중에 살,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그냥 여자라고 하지 않고 여자가 나온 이유가 남자에게서 나갔으니, 그러니까 내게서 나왔기 때문에 여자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잘 한번 보세요, 여러분. 기준이 누군가 하면, 아담이 지금 이름을 지은 그 기준이 누군가 하면 자기가 기준이에요. 아담이 기준입니다. 아담이 기준이 되어서 내게서 뼈가 나갔고 내게서 살이 나와서 만들어진 존재로서 여자다. 그리고 남자에게서 나갔다. 내게서 나온 거예요. 내게서 나온 여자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들이 최근에 환언 특강을 들어보고 하나님의 의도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라는 책에서 잘 들어보다시피 이 에덴 동산에 있는 여자는 아담에게서 나온 게 사실은 아닙니다. 어디서부터 나왔어요? 말라기서 이 장 십오 절에 수많은 천사들과 수많은 영들이 있지만 예수께서 오실 길을 예비하기 위하여서, 예수를 섬기기 위하여서, 예수를 모시기 위하여서, 육체가 예수를 모실 수 없으니까 영이라는 것을 따로 천사와는 전혀 구별되는 전혀 새로운 오직 하나만 있는 영을 만들어 놓고 그 영을 예비해 두었다가 이 땅에 아담을 만들고요. 아담에다가 그 코에다가 그 영을, 말라기서 이 장 십오 절에 있는 영을 코에다 불어넣으니까 성경은 이 장 칠 절에서, 창세기 이 장 칠 절에서 그것을 생기라고 말하고 생기가 들어가면서 아담이 생령이 됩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하나님이 생각했던 것은 뭐냐면 아담이 그냥 이렇게 있고 아담 안에 영혼과 혼이 있는데 거기서 분리해낸 여자가 아니고요. 이미 하늘에서부터 예비해 놓고 아담이 이 땅에 지어지기 이전부터, 이전부터 이미 예비해 놓은 그 영을 아담에게 지어졌을 때 집어넣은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담이 이름을 잘 짓는 것을 보았어요. 여러 동물들과 새들을 이름 짓는 걸 봤는데 지금 깊은 잠을 빠지게 든다게 한 다음에 아담의 속에 있는 갈빗대를 취해다가 이렇게 하고 나서 보니까 그가 말하기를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요, 내게서 나가서 남자에게서 나가서 여자라 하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이거는요 굉장히 좋은 표현이고 어, 내가 들어도 기분 나쁘지 않고 또 우리가 결혼식 때 들어도 정말 좋은 어, 하나의 설교거리가 될 수 있을 만큼 좋은 표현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기준에서는 이것은 굉장히 거리가 먼 거예요. 기준이 누군가 하면 하나님이 아니고 자기가 기준되어 있습니다. 아담의 생각할 때에 그것은 내 뼈 중에 뼈고 내 살 중에 살이고 내게서 나갔기 때문에 여자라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돼요? 창세기 삼 장에 들어갑니다. 창세기 삼 장에 들어가면서 아담과 하와가 이제 따로따로 떨어져 있는 것처럼 나오게 되고 이제 뱀이 들어오게 되죠. 그러니까 여러분, 창세기 삼 장을 보면 원래 에덴 동산에 누가 있어요? 에덴 동산에 아담 하나만 있습니다. 물론 동물, 새 등등 있지만 어떤 인격적 존재, 어떤 영적 존재는 아담 하나만 있는 거예요. 근데 갑자기 새로운 존재가 등장을 했어요. 누가 존재했느냐? 뱀이 들어옵니다. 뱀이 들어와서 누구를 공격하느냐 하면 아담을 공격한 것이 아니고 하와를 공격하는 거예요. 성경은 하와라 말하지 않고 여자라고 말합니다. 아직까지 하와라고 부르지 않아요. 여자를 공격합니다. 자기 안에서 나왔던 여자를 뱀이 못 그리겠네요. 뱀이 공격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단순하게 보면 안 돼요. 세 개의 어떤 존재들이, 어떤 존재들이 지금 등장을 하고 그들이 주인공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담의 입장에서는 지금 비몽사몽 중에 있지만 어쨌든 자기와 전혀 다른 존재인 여자가 있고요. 그리고 뱀이 자기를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여자를 공격합니다. 하나님은 분명 자기에게 말씀하셨어요. 동산나무에 여러 실과들 네가 마음껏 먹을 수 있겠지만 선악과는 먹지 말라 라는 말을 자기에게 했고 했는데 뱀이 자기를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여자를 공격합니다. 여자를 공격했고 여자가 마침내 속아 넘어가서 선악과를 먹게 됩니다. 아담의 입장에서는 지금 이 상황이 이 상황이 놀라운 거예요. 에덴 동산에 자기 혼자만 있다라고 생각했는데 동물, 식물 다 빼고요. 동물, 식물들이 여러분의 친구가 될 수는 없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꿈결 속에서 자기가 정말 소중하게 여겼던, 귀하게 여겼던, 사랑할 수 있을 존재로서의 그 여자가 나오게 되고, 그리고 그 여자를 유혹하고 꼬시는 뱀이라는 존재가 또 등장을 합니다. 세 존재가 등장을 하는 거예요.
그런 상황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이런 상황에 있다가 마침내 이들이 선악과를 먹게 되었으니까 두려움에 빠집니다. 두려움에 빠지면서 누가 등장을 하게 돼요? 하나님께서 이제 등장을 합니다. 뭐 이건 하나님이라 표현을 할게요. 번개처럼 하나님이 등장을 해가지고 어떤 말씀을 하시느냐면 창세기 삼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이야기를 합니다. 십사 절에서 십구 절까지 이야기를 신학교에서는 뭐라고 말하냐면 학자들이 원시 심판 혹은 최초의 심판이라고 말을 합니다. 역사상 가장 최초의 심판을 말합니다. 근데 여러분, 여러분 많이 읽어보셨겠지만 그 최초의 심판이 얼마나 무섭습니까? 뱀에게도 꾸지람을 하고 여자에게도 꾸지람을 하고 그리고 아담에게도 꾸지람을 합니다. 뱀에게는 어떻게 꾸지람을 해요? 너는 종신토록 흙을 먹을 것이다. 여자의 후손과 너희의 후손은 영원히 원수가 될 것이고 너는 반드시 머리를 밟힐 것이다. 여자의 후손에게서 그렇게 말합니다. 여자도 듣기 기분 나쁘죠. 내가 어떤 존재와 평생 원수로 살아야 되니까, 미워하며 살아야 되니까, 다투면서 살아야 되는 그 심판을 받았으니 얼마나 기분이 나쁘겠습니까? 그리고 잉태하는 고통을 더해서 출산할 때, 또 잉태할 때 굉장히 고통스러울 것이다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뿐만이에요. 아담에게는 뭐라고 말합니까, 여러분? 아담에게는 아무런 희망이 없어요. 여러 가지 가치가 있겠지만 아담에게는 심판을 하시면서 아담에는 조금도, 조금도 희망이 보이지 않습니다. 뱀에게는 희망이 있어요. 어떤 희망이 있습니까? 그래도 지금 당장에 죽진 않는구나. 나중에 여자의 후손이 자기 머리를 해할 때까지는 그래도 한시적으로 시한부의 인생을 살 수 있겠구나 하는 희망이 그 심판 가운데 들어있습니다. 여자도 마찬가지예요. 자기는 이제 하나님한테 꾸중은 받았지만 어쨌든 후손이 올 때까지는 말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손이 뱀의 머리를 짓밟아버린 뜻이 무엇인지는 모르겠지만 자기는 그 뱀의 후, 뱀의 머리를 짓밟아버리는 후손에 대해서 생각하는 또 다른 희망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담을 생각해 보세요. 아담에게는 아무런 희망이 없어요. 아담에게 하나님이 하신 심판의 구절은 세 구절이나 됩니다. 세 구절 중에서 세 구절을 자세히 읽어보면 아담을 향하여서 한 여덟 번 반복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흙 혹은 땅이에요. 다시 말하면 아담에게 너는 흙이다. 너는 땅이다. 너는 반드시 필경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 네가 먹는 음식도 무엇인가 하면 땅에서 나오는 소산을 먹을 것이다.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지금 하나님의 엄청난 심판, 무서운 심판을 받는 자리에서 모두가 다 덜덜덜 떨고 있는데 뱀은 한 가닥의 희망이 있어요. 내가 어쨌든 여자의 후손이 나오는 것을 막아버리면 살 수는 있겠구나. 그때까지는 내 목숨이 연장이 되겠구나 하는 한 가닥의 희망이 있고, 여자에게는 내 후손이 태어나면 저 녀석을 반드시 밟아버릴 것이고 깨버릴 거니까 역시 희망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담에게는 희망이 하나도 없어요. 왜? 너는 흙이니까 흙으로 돌아갈 것이고, 심지어 뱀에게 뭐라고 말했습니까? 너는 평생 동안 흙을 먹을 것이다 말하니까 아담은 절망 가운데 들어가 있어요. 아무런 희망이 없습니다. 완전히 희망이 없는 거예요. 끝난 거예요. 아담은 그 심판을 받고 나서 아무리 생각해도 자기는 끝났어. 망한 겁니다. 절망입니다. 좌절입니다. 살아날 구석이 전혀 없는 거예요. 끝난 거예요. 그런데 아담이 가만히 생각해 보는 겁니다. 뱀, 타타닥. 뱀은 이렇게 될 것이고 여자는 이렇게 될 것이고 나는 흙이니까 끝난 것인데, 가만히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여자에게 하신 하나님의 심판이 달라요. 뭐가 다르냐? 분명히 하나님이 심판을 내렸는데 여자의 후손이 나와서 뱀의 머리를 짓밟아 버릴까란 엄청난 약속이 그 속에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최초의 심판이 심판이긴 한데 그 심판 속에 또 다른 최초의 복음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시면서 뱀의 머리를 짓밟아 버릴 것이라는, 마귀의 음부의 권세를 이겨버릴 것이라는 그 약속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이 구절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아담이 그것을 발견한 거예요. 자기는 흙이어서 육체여서 흙으로 돌아갈 것이고 아무런 희망이 없지만 여자, 여자를 바라보면서 마음에 큰 위로를 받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 아담이 하는 표현이 있어요. 최고의 신앙의 고백이라 할 수도 있고요. 최고의 찬사라 할 수도 있고요. 아내를 하나 향한 이것보다 더 멋진 표현일 수도 있고요. 하나님이 가장 듣고 싶어 했던 그 여자에 대한 이름일 수도 있습니다. 그게 뭐예요? 하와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십, 이십 절에 나오는 아담이 그 아내를 하와라 이름한 것은 그냥 단순하게 여자에게 너 하와라 이, 이 정도 수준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일부러 이 이름 짓는 것을 집어넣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아담에게 가장 필요한 돕는 배필을 주시려고 했던 거예요. 아담에게 있어서 여자가 없으면 절대로 살아날 수 없는, 아담이 왜 살아날 수 없습니까? 백이십으로 끝나니까. 길게 산다 합시다. 구백으로 끝나니까. 그런데 영이라는 것을 붙잡으면은 그의 혼은, 육체는 떨어져 나간다 할지라도 그의 혼은 영에 붙어가지고 영생할 것이니까 거기에 한 가닥의 희망이 있다는 것을 아담이 발견하게 되고, 여자를 바라보면서 그때 박수를 빡 치면서 너는 생명이다. 너야말로 너 때문에 모든 인류가 살아나겠구나. 너는 산자의 어미다. 너로 인하여 내가 살 수 있다. 라는 진실된 고백을 지금 이십 장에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들도 정말 깨달아야 돼요. 아담은 지금 이 창세기 삼 장에서 하나님께서 자기 안에서 분리해낸 영을 보게 되고요. 그 영을 공격하는 뱀을 보게 되고요. 그러면서 확실히 깨닫습니다. 아, 나라는 존재가 옛날에 하나님께서 이 장 칠 절에서 내 코에 생기를 불어넣었는데 그때 그게 뭔지 몰랐다. 왜 그전에도 나는 숨을 쉬었었고 움직였고 했었는데 그게 생기가 뭔지는 몰랐다가 이제야 하나님께서 꿈속에서 나를 분리해내시면서 내 안에 나와 전혀 다른 존재, 태어난 것도 다르고 다르잖아요. 아담은 땅에서 태어났지만 하와는 하늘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들의 바라는 소망과 속성도 달라요. 아담은 땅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정욕을 향해서 갈 수밖에 없고 하와는 하늘에 돌아가고자 하는 그 간절한 소원들이 있습니다. 모든 것이 달라요. 출생과 속성과 흘러가는 모양들이 다르고 생명을 받아들이는 방법도 다릅니다. 그런데 그 둘을 하나님께서 하나로 뭉쳐주게 한 거예요. 아담은 계속해서 생각합니다. 반드시 나는 영적인 존재구나. 여자를 붙잡아야만 살 수 있구나. 여자를 의지해야만 살 수 있구나. 이 여자야말로 생명이구나. 그런 고백을 하게 된 것이 하와인 겁니다. 그리고요, 하나님께서 이 이름을 짓는 것을 꾸준히 보면서 돕는 배필이라는 비슷한 이름을 짓기를 원했는데 마침내 창세기 삼 장에서 한판 쏘은 다음에 그리고 심판을 받고 나서 마침내 아담이 표현하잖아요. 하와라 표현하고 그 하와라 표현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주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십일 절에 나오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니라. 무엇을 입혔냐면 제대로 된 육체를 입혀주는 겁니다. 어떻게 했느냐? 아담에게 있는 육체를 하와에게 주어가지고 영성밖에 없는 하와에게 주어서 그도 육체가 되게끔 하고, 또 아담에 없었던 여자가 갖고 있던 영성을 아담에게 주어가지고 그, 그도 영, 영과 혼이 있도록 해서 똑같이 육체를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두 가죽옷을 만들어내시는 거예요. 그런데 가죽옷을 왜 만들었냐? 육체가 왜 만들었습니까? 창세기 삼 장에서는 절대로 아담과 하와에서 예수가 나올 수가 없어요. 여자의 후손 나올 수가 없어요. 왜? 육체가 없는데 어떻게 나옵니까? 가죽옷이 없는데 어떻게 나와요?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와의, 하와라는 이 표현, 아담이 이 하와라는 표현을 듣고서야 마침내 너 이제야 알겠는구나. 내가 너에게 돕는 배필을 주고 싶어 했던 것을 깨달았구나. 너 이름 잘 지었다. 이름 잘 짓는 너 모습을 보고서 내가 기대를 했었는데 정말 잘 지었다. 그리고 너의 이 이름 잘 짓는 것은 단순한 이름 잘 짓는 것이 아니라 신앙의 고백이구나. 정말 영혼을 아끼려고 하는 것이구나. 나는 영적 존재라는 것을 제대로 표현했구나. 너네야말로 영이라는 것을 깨달았구나. 이것을 깨닫고 난 자에게 하나님께서 육체를 입혀주는 겁니다. 육체가 있어야지 어떻게 돼요? 그 가운데서 후손이 나오게 되고 후손이 나와야지 예수께서 마침내 이 땅에 올 수 있는 겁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와야, 와야지 어떻게 돼요? 뱀의 머리를 짓밟아 버릴 수 있는 거예요.
뱀의 머리를 짓밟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여자의 후손의 발꿈치가 또 상해야 됩니다. 왜? 상해야지 피를 흘리게 되고 피를 흘려야지 여러분들이 살 수 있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창세기에 엄청난 것을 심어두신 거예요. 우리에게 육체를 주었지만 그 육체가 있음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갑니다. 뜻을 이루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살아가는 우리 베대원 학우 여러분, 여러분들이 두 가지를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나는 영적인 존재이고 내가 육체를 의지하고 육체를 생각하고 육체가 즐거워하는 짓을 하게 되면 흙으로 돌아간다. 그러나 내 안에 심어주신 영, 이것을 정말로 여러분 깨달아야 돼요. 아담이 자기 안에 하와를 분리해내는 그 장면을 갈빗대를 꺾어가면서 하나님이 보여주셨던 것처럼, 그리고 그 영을 공격하는 뱀을 그가 꿈속에서 확실하게 경험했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정말 경험해야 됩니다. 나는 나와 내 육체와 여자인 나, 그리고 뭐 오십 세인 나, 이것이 아니라 육체가 아니라 정말 내 안에 영이 있다는 것을 확실히 깨닫고, 원수는 끊임없이 영을 공격하는구나. 내 육체는 원수의 밥이 되겠지만 영만큼은 원수와 마귀와 원수가 되어서 서로 원수가 되어서 서로 다투고 이겨내려 하고, 내가 이겨낼 때는 진리로 이겨내리라는 그런 다툼을 우린 계속해서 해야 되는 그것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이 가죽옷, 이 가죽옷을 잘 사용해야 됩니다. 왜 잘 사용해야 되느냐? 여러분, 삼위일체 하나님 중에 어느 성령 하나님 그리고 성부 하나님도 죽음을 경험하실 수가 없어요. 고난을 경험하실 수가 없습니다. 오직 인자로 오신 하나님, 인자로 오신 예수만이 죽음과 고난을 경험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누가 죽음과 고난을 경험할 수 있습니까? 우리 인생, 여러분과 저가 경험할 수 있어요. 가브리엘과 미가엘과 천사들은 죽음과 고난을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죽음과 고난을 경험할 수 없다는 것은 무슨 말씀인가 하면 부활을 경험할 수가 없고 부활의 열매를 얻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예수께서 삼위 중에 한 분이신 예수께서 먼저 죽으시고 먼저 고난을 당하시고 먼저 그가 부활을 했다는 것은 여러분과 우리에게도 똑같이 너희들이 고난을 당할지라도 죽음을 맞이할지라도 너희 뒤에 엄청난 하나님의 약속인 부활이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관념에서도 가죽옷이 중요한 거예요. 가죽옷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나는 신령한 몸으로 나중에 주께서 오실 때 새로운 가죽옷을 또한 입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가죽옷이 그냥 덜렁 나온 게 아니고요. 하와라는 이름이 아담이 그냥 이름을 불러낸 것이 아니고 최고의 신앙의 간증 혹은 최고의 극찬의 표현, 최고의 신앙의 고백, 하나님이 들어도 기분 좋아하는 그 이름이 바로 하와였던 것이고 그 이름이 계속해서 흘러가서 우리에게까지 다가와 있고요. 이것이 교회를 이뤄나가게 되고 나중에는 어떻게 됩니까? 요한계시록 십이 장에 있는 것처럼 용과 싸우는 그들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도 여러분, 그래서 학우 여러분, 여러분들이 정말 공부도 열심히 하시면서 항상 생각하세요. 내 혼은 무엇이고 나의 영은 무엇이고 내 영을 공격하는 원수를 항상 이겨내려 하시고 육에 따라서 원수의 밥이 되지 말고요. 오히려 원수를 꺾어낼 만큼, 원수를 이겨낼 만큼 강하고 담대하게 여러분의 육체를 순종시키고 복종시킬 뿐만 아니라 마침내 이 육체를 통하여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령한 일들을 많이 하는 귀한 일꾼들, 베뢰아 일꾼들 되실 것을 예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네, 기도하겠습니다.